안녕하세요. 우리술 릴레이샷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아나운서 서현진입니다. 먼저 이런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즐겁고요. 평소에 저는 사실 우리 술을 잘 몰랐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은 소맥. 네. 별다른 이유는 없고요. 싸고 맛있고 다들 마시니까. 그런 이유로 평생을 소맥을 마셔왔는데요. 이번에 이 우리술 릴레이샷에 참여하면서 술을 받아서 마셔보니까 이렇게 맛있는 전통주를 내가 왜 지금까지 안 마시고 살았을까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. 알았으면 진작에 많이 많이 열심히 마셨을 텐데 <laughs> 말입니다. 제가 받은 술은요, 자희향이라는 술이에요. 스스로 향기를 낸다, 이런 예쁜 뜻을 가지고 있는 우리 전통 막걸리인데요. 제가 또 평소에 비 오는 날 막걸리에다가 이렇게 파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자희향을 골랐습니다. 소리도 이쁘네요. 네. 제가 이 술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우선 먼저 한번 마셔볼게요. 마셔봐야지 맛을 얘기할 수 있으니까. 시원합니다. 아침에 녹화를 하고 지금 점심인데 제가 낮술로 특히 막걸리 마시는 걸 좋아하거든요. 굉장히 깔끔하고요. 기존에 나와 있는 그런 막걸리랑 조금 다른 게 너무 이렇게 톡 쏘고 이런 맛보다는 좀 부드러운 목 넘김 이게 되게 좋은 것 같고, 약간 전통주, 그리고 굉장히 숙성을 잘 시켰고 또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었다는 게 여기에 다 써있거든요. 이 브로셔에. 그거를 이렇게 제가 배경 지식을 갖고서 먹으니까 왠지 술이지만 몸에 좋을 것 같고, 요즘 우리가 유기농 유기농 많이 하잖아요. 그렇게 좀 몸에 좋지 않을까 그런 의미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이거는 저만의 생각이고 근거는 없으니까요. 알아서 판단하시고, 아무튼 굉장히 목 넘김이 깔끔하고 담백한 술입니다. 자희향이었고요. 네, 여러분 많이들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 릴레이샷, 다음 주자를 지목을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또 방송을 하기도 했고 워낙 저보다 더 유명한 종교인이시죠. <laughs> 네, 옥동자 신부님, 조폭 신부님, 홍창진 신부님, 다음 샷을 받아주세요.